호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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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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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야. 사람들이 네 발톱 때문에 엄마, 어? 네 발톱 봐봐. 만지지도 못해. 이렇게 같이 사는데. <laughs> 우리 탕이는 발톱 어제 깎았잖아. 어? 우리 탕이는 아빠 닮았는데도 어제 발톱 깎았지? <laughs> 왜 그래? 봐봐. 우리 호- 탕이는 생긴 것만 엄마고, 어? 우리 탕이 발톱 깎았지? 우리 탕이는 발톱 깎았잖아, 어저께. <laughs> 알았어. 우리 탕이는 발톱 깎았는데, 응? 우리 호두는, 응? 호두야, 호두야, 어? 사람들이 네 발톱이 걱정이래잖아. 엄마가 세상에, 어? 나도 무서워서 이렇게 여기 맘 못 간다니까, 이렇게. 이러고도 우리가 십이 년을 살았어. 그쵸? 어, 안녕하세요. 아유, 그 남자의 멍한 여행님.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호두가 <laughs> 이렇게 눈빛이 사나워요. 이렇게 사나워가지고 이 발톱이 걱정이라고 사람들이 하도 걱정해가지고. 우리 호두요? 완전 무서워요. 호두야, 호두야, 야, 치아 한번 보자. 열두, 십이 년 됐어요. 이 지금 제가 주방에 있으니까 제 주방에 와가지고 어, 옆에 이렇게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도 귀여워가지고 내가 찍었더니 어? 본의 아니게 이렇게 실망을 하네. 왜 못 건들잖아요. 무서워서 나도. 이러고도 우리 발밑에서 자고, 음, 이래도 마음 내키면 가만히 있는데, 호두야, 이빨 좀 보자, 이빨. 위에 봐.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laughs> 호두야, 이빨 좀 보지잖아. 좋죠. 저희는 우리가 이제 사업하다가 어려워져 가지고 얘네들을 갑자기 눈물 날라 그래. 얘네들을 키우다가 지금 십이 년째, 호두는 딱 십이 년도에 태어났거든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애들 뭐 막 과하게 먹이진 않아요. 딱 적당히. 어, 어, 어이구. <laughs> 음. 그래도 호두는 치아가 어떤지도 모르지만 병원을 못 데리고 가요. 저번에 병원 갔다가 의사도 물으려고 해가지고. 음.
그쵸. 감동도 받고. 저는 이제 아이들이 하울링을 해가지고 집 밖에를 못 나가요. 우리가 꼭 지켜야 되고 이 집에서 나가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예 <laughs> 집을 지키고 있거든요. 음. 뭐 탕이는 체형은 딱 호두를 닮았어요. 체형은 호두를 닮았는데 그래도 성격을 엄마를 보리를 닮아가지고 사납진 않아요. 그래서 그나마 얘는 어제 꼭 잡고 발톱을 깎아줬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호두가 발톱이 왼쪽은 짧고 뒷발은 또 되게 짧, 짧거든요. 근데 오른쪽 발톱이 그러니까 아마 열 개가 한꺼번에 다 빠지진 않는 것 같아요. 저 신방화역 이 번 출구에서 이 분 거리에 살아요. 그, 그 동물병원 바로 뒤쪽에 살거든요. 옆쪽? 옆에. 네, 이 번 출구 옆쪽에 사는데 <laughs> 우리 아들이 사료도 다 사주고. 아, 그쪽 말고요. 저기 세븐일레븐 바로 뒤쪽이요. 그 쌈지 쌈지 냉면집 새로 생겼더라고요. 그 처갓집 양념통닭 거기 바로 앞에 살거든요. 그리고 우리 호두가 이렇게 이쪽은 그래도 빠진 지가 좀 돼서 이렇게 생겼는데 이쪽이 오른쪽만 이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은 너무 자는 게 이뻐가지고 <laughs> 이쪽은 지 혼자 이렇게 산책 갈 때랑 알아서 빼, 빠지는데 내가 얘를 데리고 뭐 마취까지 해가면서 발톱을 깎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십이 년 얘랑 같이 살았으니까. 그리고 지금은 이러는데 지 이- 씻기고 조금만 더 털어도 막 무는 걸로 표시를 하거든요. 예예, 자금성 중국집이 옆에 집이 우리 집이에요. 저 거기 삼 층에 살아요. 예예, 맞아요. <laughs> 중국집. <laughs> 예, 탕이 봐봐. 얘네들은 다 몸으로 이렇게 정말 십 년을 보리가 나와서 애들이 셋이거든요. 그 뭐 우리가 뭐 사업하다 어려웠어도 <laughs> 저기 뭐야 그래도 아들이 저기 프로 골퍼인데 자기가 레슨 알바 일 아니 알바가 아니죠. 직장 다녀가지고. 예, 폰 번호요. 어, 잠깐만. 공일공 육팔공구 삼오칠팔이에요.
그쵸. 고맙죠. 저도 인제 사람들이 인제 제가 막 힘들 때 애들 갔다가 어디 예. 공일공 육팔공구 삼오칠팔. 애들 뭐 어떻게 하라 그래도 저는 어, 어, 뭐 애들도 삼남매 낳지만 얘네도 지금 다섯 마리를 십 년, 십이 년, 그러니까 십이 년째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도 저는 얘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호두는. 호두 얘가 뭐 내가 이렇게 손도 대봐 벌써 얼굴 으르렁거리는데 얘는 또 제가 나 물까봐 탕이는 호두가 저 물까봐 여기서 대기하고 있잖아요. 지키고. 어디가 임마 이리 와봐. 호두 이리 와봐. 이리 와 여기 앉아. 어디가. 어? 이렇게도 오기는 오면서 지, 지가 원하지 않는 짓을 우리가 하면 완전히 물어요. 호두야. 그러니까 얘가 야생이 있는 거죠. <laughs> 얘가 물을까봐 우리 탕이가 이렇게 지키잖아. 엄마 물을까봐 호두가. 가끔 물을 때도 있거든요. 막 앙 하니까. 아, 저가 저기가 안 보여서. 음, 아유 파란색님. <laughs> 파란색님. <laughs> 아유 우리 호두 발톱이 이렇게 봐봐요. 한쪽은 다 빠졌잖아. 사람들이 그 뭐 이렇게 애들 <laughs> 애들 키우는 아, 조, 얘네들도 종류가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제가 오죽하면 십이 년 키우는데 딴 때는 그냥 댓글만 발톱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그냥 댓글만 쓰고 말았는데. 그니까요. 그 멍한 여행님, 우리 애가 발톱을 깎아야 되는데 얘는 빠져갖고 저절로 이렇게 쪼맣고 이쪽은 한꺼번에 다 열 개가 안 빠지니까 이쪽은 아직 저기 뭐야 안 빠져갖고 이러는데 얘가 물어요 사람을. 그래서 그니까요. 그, 그 발톱 때문에 지금 얘기가 돼서 제가 에이 켜보자 실방을 켜보자고 지금 킨 거예요. 안 그랬으면 그냥 애들 예쁜 애들 모습만 살짝살짝 하, 응? 키는데 우리 호두 때문에. 자 호두 봐봐. 응? 그래도 우리 애들이 그냥 진짜 제가 지금 육십한 살인데 제가 오십 대를 얘네랑 살았잖아요. 내가 오십 살을 오십 대를 잘 살아보려고 그랬는데 <laughs> 결국은 오십 대를 우리 아이들하고 어, 십이 년을 살았어요.
지금도 얘 우리가 나가기만 하면 우리랑 같이 있어 버릇해가지고 나가기만 하면 하울링을 하는데 그 원인을 잘 공부해가 봐봐. 얘 지금 호두 만진다고. 호두가 엄마, 엄마 저기 어떻게 할까봐. 호두야 이리 와. 호두, 호두 이리 와. 호두 이리 와봐. 호두야, 또 호두, 호두 이리 와봐. 호두 이리 와봐. 너 나가지 마. 호두야. 나가겠대. 아, 아무 때나 지금도 괜찮아요. 저 뭐 우리는 이렇게 침대에서 애들이랑 다 같이 자거든요. 지금 대낮인데 봐봐. 어. 보리랑. 어. 너희랑 우리 이불 위로 올라가고. 어? 호두야, 너 오늘 발톱, 발톱, 아니 호두가 너무 곤이 이쁘게 자서 찍은 건데. 호두야, 엄마 봐봐. 호두야, 엄마 봐봐. 발톱. 너 발톱 때문에 여봐 입도 지금 벌써 기분 나쁘다고 입이 볼록해졌잖아요. 그, 응? 호두야, 봐봐. 어떻게? 응? 얘봐, 얘는 지금, 응? 호두가 나 물까봐 막 아들, 얘가 아들이거든요. 얘 탕이가. 탕이가 지금 호두가 엄마 어떻게 할까봐 불안해가지고. 우리 보리는 맨날 이렇게 꼬리가 흔들지. 우리 보리 봐봐. 제이님, 혼자 나세요. 그런 말은, 응? 자, 호두야, 호두야, 어? 어떻게? 봐봐요, 우리 호두는. 너나 드세요. 가위로, 어, 제이님, 너나 드세요. 나는 무서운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내가 육십, 육십 살을, 육십 년을 살았는데, 음, 그런 말에 동요가 될 것 같아요? 까불지 마시고 너나 드세요. 제이, 제이님이라고 하고 싶지도 않다. 제이, 너나 드세요. 너나 드세요. 너나 너를 그렇게 해서 드세요. 알겠어요?
우리나라 세상이 이렇게 더러워지면 안 돼요. 나는 강아지를 그렇게 과하게 예뻐하지도 않아요. 응? 자식보다 더 이뻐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것도 과한 거예요. 나는 우리 자식이랑 우리 애들이랑 똑같이 예뻐해요. 어이구, 어이구. 이따 이불 털면 돼요. 좀 이불 빨리 빨면 되고. 응. 내가 비록 응, 어쩔 수 없이 이러고 살고는 있지만 얘네 포기 못해요. 응. 제이 <laughs> 잡아 드세요. 제이 잡아 드세요. 정말요? 그러면 여기 방송 꺼야 되겠네. <laughs> 저 나갈게요. <laughs> 응. 호두야, 호두야, 엄마랑 나가볼까? 호두야, 엄마랑 산책 가자. 어? 잠깐만. 호두야, 엄마 산책 가자. 우리 호두 간식 준대. 그래. 엄마랑 잠바 입고 나가자. 응. 간식 주신다고 하니까 나가보자. 우리 호두 산책 가보자. 엄마랑 가자. 자, 자, 갑시다. 산책 가자. 응. 산책 가자. 아자, 아자, 아자. 응, 아자, 아자. 너네는 있어. 어? 호두만 갔다 올게. 호두만. 자, 가자. 가자, 호두야, 이리 와. 이리 와. 호두. 잠깐, 잠깐, 잠깐 기다려. 호두만. 그래, 그래. 아유, 좋지. 옷 입어야지. 옷. 호두 옷 입어야지. 호두. 기다려. 너네는 집에 있어. 응. 잠깐, 잠깐. 너 옷 입어야 같이 가지. 여기 있어봐. 여기 있어봐, 호두. 호두 여기 있어. 호두 여기 있어봐. 호두 여기 있어. 호두 여기 있어봐. 호두 옷 갖고 와야지. 호두 옷. 여기 있어. 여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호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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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입자. 여기 있어. 기다려, 기다려. 잠깐, 잠깐. 옷 입고 가야지. 춥잖아. 추운데. 너 때문에 오늘 엄마가, 어? 엄마도, 나는 원래 강아지 내가 삼남매 키운 사람이라고. 아직, 아직. 어디야, 어디야. 옷 입어야지. 이럴 때는 말 들으면서, 어? 저한테 조금만 불리해도 엄마 물으려고 하고, 어? 자, 아직, 아직. 여기 이거, 이, 이거 하고. 이거 해야지, 너가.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응, 잠깐. 이거, 이거 해야 너 가는 거 알잖아. 어? 기다려. 옷 입는데도 못 기다려주면 어떡하냐? 어? 가만있어. 잠깐. 자, 알았어, 알았어. 가자, 나가자. 엄마 신발은 신어야 될 거 아니야. 아자. 기다려라. 이리 와. <laughs> 야, 나 올겨울에 내가 산책 나와서 너 때문에. 어? 잠깐, 잠깐, 잠깐. 어디야, 이리 가보자, 이리, 이리. 봐봐, 우리 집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laughs> 아주 아주 난리 났어요. 어? 봐봐. 이렇게 오른발 왼발이 다 짝짝인데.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좋아라. 아, 저는 애들한테 과하게 잘해주지도 못하고. 어우, 추워.
아, <laughs> 학진수연님, 저는, 저는 뭐도 없어요. 저 육십한 살인데 저도 갈 날 얼마 안 남았는데 내가 친구가 아이들 보내놓고 매일 엉엉 운다 그래서 아휴, 다섯 마리를 어떻게 음, 제 앞에 가겠지만 모르죠. 그것도 제가 먼저 갈 수도 있으니까. 응? 근데도 우리 애들이 얘가 <laughs> 지금 집에 간대. 왜 집에 왜 춥냐? <laughs> 웬일이야? 추워? 웬일로? 집에 갈 거야? 추워 죽겠지? <laughs> 옷 입혔는데도 춥다고 집에 간대. <laughs> 이런 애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잘 알아요. 어, 사람보다 정말 얘가 비록 우리는 물어도 꼭 물, 물어야 할 때 물더라고요. 제가 아이들 발톱 때문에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시라고 시방 킨 거예요. 봐봐요. 오늘 추우니까, 추우니까 들어가잖아, 자기가. 음, 얼마나 웃겨요. 그쵸? 응, 저도 전화기가 한 대라. 어떻게 문 열어? 문 열어? 추워 죽겠지? 응. 이제 안 간 애들은 이제 아이고 씻고 있어요. 저렇게. 어, 그쵸? <laughs> 너도 다 알아. 딴 때 같으면 이 시간에 들어오질 않아요. 여봐, 우리도 나와, 나와, 호두야, 호두야. 왜 얘 밑으로 들어가? 얘만 산책 갔다고 난리 난 거죠, 그래서. 그쵸. 저도 우리 아이들 책임지고 잘 키울 거거든요. 응. 어이구, 보리야. 어. <laughs> 왜 아빠만 갔다 왔니? 어. 어. 어떻게 하라고? 호두야 어때? 호두야, 이제 이거 끌어야지. 갔다 왔으니까. 자, 이제 이거 끌어야지. 들어가지 집에. 어휴, 날씨 추운 거 알았어? 아니, 이거 이거 점프하지 말고 이거 벗어야지. 벗어야지 이거. 왜? 나 너 무서워. 벗기는데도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하라고? 벗어야지 이거. 발.
뭘 표현하려고? 이거 벗어야지. 벗기지 말라고 지금 그러는 거야. 벗어야 될 거 아니야. 나 이 옷도 아무 때나 못 벗어요. 못 벗겨요. 못 벗어요. 조용히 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추워, 추워. 추우니까 호두도 다 들어왔잖아. 호두도 들어왔어, 추워서. 자, <clears throat> 들어가. 자, 이제 우리 호두 발톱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어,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음, 이렇게 그냥 난리 났어요. <laughs> 아니, 옷도 다 안 벗겠대, 지금. 어? 나 물을까봐 얘 목, 목줄 못 빼잖아. 호두야, 얘 빼자. 어? 추우니까 지가 들어오는 거야, 집으로. 추우니까. 어떻게? 나 이거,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나 뺄 때 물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너? 어? 옷 벗어야지. 갔다 왔으니까, 호두. 어? 내가 얘를 이렇게 할 때도 나 물릴까봐 얼마나, 와, 너 얼마나 또 돌리기만 해도 무서워하는 줄 알아요? 어? 이런 애를 의사가 다 책임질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도 얘 무서워서 퇴원시킨 애예요. 얘를 마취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와, 못 벗기라고, 못 벗기게 지금 나를 계속 이렇게 막잖아, 내 손을. 그러니까 강아지가, 어? 다 다르다는 걸 하고 그냥 이유가 있어서 내가 십몇 년 키웠다고 했잖아요. 십이 년. 십이 년 얘랑 살았을 때는 이유가 있어서, 어? 못하는 거지. 자, 벗어. 벗어. 다음에 가자. 어? 엄마 물지 말고. 이거 빼기 싫어가지고 지금 이러는 거지. 어? 그치? 빼야지. 됐다. 어, 들어가 이제. 어. 안녕. 호두 안녕. <laughs> 호두 안녕. 고맙습니다.